전 창고 떨어질게요. 아, 창고 핑 있네요. 창고 안 떨어질게요.
공수편 체육관이.
창고 떨어진다.
동주랑 떨어지네.
나도 하나 떨어진다.
둘.
네, 3층 건물 가요.
두 명, 두 명. 먹고 갈게.
야, 동주 제가 더 빠른데?
동주 너도 둘.
나이스.
나이스.
바퀴 빌런 있다.
아, 이거 못 참는데. 질 수 없는데. 어, 나 쏜다.
어, 왼쪽에 셋.
아, 오케이. 왼쪽에 있다. 어우, 성님들 너무 무서워요.
어디 있어?
이 집에.
미안해.
나 보급 한번 맛 좀 보고 올게.
조심해요.
야, 그거 좀 위험하지 않아? 썬마틴인데? 아, 내가 고배가 아니어가지고. 아, 이거 나 돌아서 못 가나? 아, 돌아서 저 새끼 나 암살 가고 싶은데.
어, 죽겠다.
한 새끼 머리 하나. 하나 기절, 여기. 그거 캠핑카 앞에.
음.
연막을 먹어야 돼. 연막이 없.
지금 아직도 계단을 보고 있어?
미라도, 미라도.
나 내려가야겠다, 나도 그냥.
왔다, 왔다, 붙었다.
저기 바위.
왼쪽. 우리 기준 왼쪽. 왼쪽 단.
다음 두 대. 여기 집 안으로, 집 안으로.
한 명 개피?
아, 뭐야, 이거. 수류탄. 현서가 이거, 아, 아니다.
집 안에 하나 있어.
터치 좀 해줘. 나 이거 볼게.
어, 오케이, 내가 지금 해줬지.
집 안이 어딘지 몰라.
왼쪽 붙었다.
왼쪽?
음.
아, 저기 바위, 저 바위.
여기 뛴다.
두 대.
여기 핑?
오른쪽 내가 째줄게. 공주. 아, 뭐야.
연막 안에 하나 더 있어.
아, 뭐야.
확킬이야.
사망.
하나 더 있어.
아,
끝, 오, 이거 날라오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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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<laughs> 나 여기서 어그로 끌게.
나
한 대.
어우, 누울 뻔했다. 와우.
와, 현석아, 가자.
아, 나 피해인데? 피해 감고 갈게.
감고 와, 감고 와.
오케이.
한 대.
나 갑바 깨야지.
나이스.
바이.
김씨.
공 한번 해줘야지.